자, 팔 번. 자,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암기해야 되겠죠. 자, ax 한번 써드릴게요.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 여기 감마라고 했을 때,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합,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아, b가 되고요. 두 개 두 개 곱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그 다음에 감마, 알파는 a분의 c가 되고요. 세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가 된다라고 하는 거 반드시 외워주셔야 될 내용입니다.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다라고 했어요. 그죠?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자, 그러면 이제 저걸 이용해서, 자, 여기서는 이 삼 차 방정식에서는 A 역할하는 것이 일이고요. B 역할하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 C 역할하는 게 삼이 되고 D 역할하는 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뭐가 되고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영이 되겠네요. 두 개 두 개 곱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그 다음에 감마 알파는 a분의 c가 되니까 삼이 되고 세근의 곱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일이 되겠네요. 자, 이 세 가지 정보를 얻었고요. 자, 이제 요거를 통분을 좀 할게요. 자, 그러면 뭘로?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이 되는 거죠. 자, 통분이 되면은, 자, 얘는 뭐가 될까요? 베타 감마의 뭐가 돼요? 베타 감마의 제곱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 감마의, 그죠? 감마 알파의 제곱이 되고, 자, 플러스 알파 베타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밑에는 어차피 일이니까 신경 쓸 거 없고, 위에 것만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제 요런 거를 풀 때 식변형을 이제 이용을 할 건데, 여러분 식변형 이거 잘 아시잖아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을 식변형하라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두 배의 두 배의 ab, 그 다음에 bc, 그 다음에 ca. 자, 이거는 잘 하시는데, 이거는 자, 저렇게 두 개짜리인 경우는 좀 헷갈려 하시는 경우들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요런 게 나오면 여기 이렇게 두 개짜리가 나오면 헷갈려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치환을 좀 하세요. 요거를 뭐 x, 요거를 뭐 y, 요거를 z, 이렇게 하나의 문자로 고쳐놓고, 자, 그럼 우리는 뭘 계산해야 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좀 위에서 했으니까 x 플러스 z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배의 xy 플러스 yz 플러스 zx 이래 주면 되겠죠. 자, 이제 그리고 원위치를 시켜요. x 대신에 누구? 베타 감마, 그 다음에 감마 알파, 그 다음에 알파 베타, 이렇게 제곱 마이너스 이 배, 그 다음에 x하고 y하고 곱하기, x랑 y랑 둘이 곱하기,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의 제곱, 그 다음에 y랑 z랑 곱하기, 요거 두 개 곱하기, 그러면 알파 제곱 베타 감마, 그 다음에 z랑 x랑 곱하기, 이렇게 두 개 곱하기 하면 알파 베타 제곱 감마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 여기가 앞부분은 그대로 있고요. 그죠? 여기 앞부분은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있고, 자, 이제 뒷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을 하는데, 여기서 공통인수 마이너스 이의 알파, 베타, 감마를 공통인수로 묶어내면, 자, 여기서는 감마가 남고요. 여기서는 알파가 남고요. 여기서는 베타가 남고요. 그럼 이제 값을 다 알죠. 자, 요 값은 얼마라고 돼 있죠? 삼이라고 돼 있죠? 삼의 제곱, 그렇죠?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거 세 개의 곱은 일이고요. 그죠? 곱은, 곱은 일이고, 그 다음에 세 개의 합, 합은 요건 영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바로 여, 이건 구 마이너스 영이니까 구가 되겠네요. 그죠? 그렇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밑에가 일이었으니까 일이고 위에가 얼마가 돼요? 예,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예, 구가 되겠습니다. 자, 특별히 이 문제에서 이렇게 제곱에 대한 식변형, 식변형일 때 이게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짜리 나온 경우는 치환을 이용하고 나중에 원위치시키고 요래야 실수 없이 풀어낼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